수봉공원과 인접해 있는 도화 일 동 주택가는 공원 진입로가 조성돼 있지 않아 주민들이 우회해야 하는 불편을 겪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인천시의회 재정 지원을 통해 진입로가 만들어지면서 주민들의 불편이 해소됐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도화일동 주택가입니다. 근처엔 쓰레기로 가득 차 있고 경사로의 흙은 금방이라도 도로를 덮칠 것만 같습니다. 주택가 옆은 수봉공원, 공원으로 바로 가는 진입로가 없어 우회해서 가야 하는 불편함과 경사로 관리가 안 돼 쓰레기장으로 변질되자 주민들은 이천십육 년부터 공원 진입로를 조성해달라는 민원을 꾸준히 제기해왔었습니다.
건의사항을 많이 저희 구로 요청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그 주민들의 건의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또 가능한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동안 구비가 넉넉지 않아 사업 추진이 차일피일 미뤄졌던 상황. 미추홀구가 올해 인천시의회로부터 특별조정교부금 이억 원을 지원받아 수봉공원 진입로를 만들었습니다. 주민들은 그동안의 불편함이 해결됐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인근 주민은 물론 도화일동 주민들이 그 좋은 수봉공원의 녹지공간을 활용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공원으로 진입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불편함을 느껴서 그동안 많은 그 저 민원을 해왔습니다마는 묵은 숙원을 해결해 주신 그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수봉공원 진입로로 인해 그동안 단절돼 있던 공원과 주택가가 이어지고 무단경작과 쓰레기 무단투기 문제가 해결될 전망입니다. 미추홀구는 앞으로도 구비와 시비를 적극적으로 확보해 지역 수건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